부산의 금정구에서 빵표 나왔어. 금정구에서. 그런데 어제 거기에 있는 목사님이 제보했어요. 우리 부부는 찍었다 이거야. 목사님 어디 가셨어요? 여기 오셨지? 어디? 나오세요 앞으로. 자, 이래도 부정선거가 아니냐 이 말이야. 어? 우리는 4.19로 맞짱 떠야 되는 거야. 자, 목사님은 지금 집사님은 어디서 살아요?
집사입니다. 네. 저거 장전동에 살고 있고요.
네.
제가 투표 확인증을 끌어왔습니다.
투표 확인증?
예, 예.
와.
장전 1동 제4투표소로 이렇게 기재되어 있거든요.
네.
저희하고 집사람은 둘이서 이렇게 아침 일찍 가가지고 찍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자유통일당 그 진성당원이거든요. 그러니까 1,000원짜리 내는 당원이 아니고 10,000원짜리 내는 당원입니다. 근데 제가 국민의힘 찍겠습니까?
<laughs> 아니, 1,000원짜리가 아니고 10,000원짜리?
네.
이야, 부산에서도 이런 분이 다 있어.
예. 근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자유통일당 안 찍고 뭐 국민의힘을 찍겠습니까? 조국당을 찍겠습니까?
그렇지.
당연히 자유통일당 찍었죠.
네.
그리고 집사람도 같이 이렇게 손잡고 갔기 때문에 최소한 두 표는 나와야 됩니다. 빵표는 진짜 부정선거가 맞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여기서 금정구에서 오신 분 손 들어봐요. 그렇지? 찍었어, 안 찍었어? 이거 보라고요. 이번 선거는 완전히 사기야, 사기.
맞습니다.
그리고 아들도 찍었다며요.
아, 저희 아들은 그 사전선거이기 때문에 분류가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동사무소에 찍은 게 있고, 우리 같은 경우는 장전 초등학교 찍은 게 제4 투표소이거든요.
그렇지.
투표소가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이게 40명이 이렇게 사전통보에 찍었고, 본투표에서 찍은 것만 그 계산하기 때문에 최소한 두 표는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게 저희 집사람도 같이 이렇게 사진 증명서를 가져왔습니다.
증명서를. 요거 사진 찍어야 돼.
예, 예, 예.
요거 사진 찍어야 돼. 자, 이와 같은 일들이 전국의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우리 집사님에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